말 안 돼, 진짜. 날씨 너무 좋아요. 오! 어? 파리가 진짜. 또 막 짐검사.
입국 심사하는 분이 한국어를 하세요. 파리 가세요. 근데 앞에 일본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감사합니다. 어, 씨. 바로 앞에 게 cancel돼가지고 한 시 반 게 cancel됐어.
무슨 일이야? 파리 북역에 도착했어요.
Oh my god. 진짜.
들어오세요.
잠시만요. 아, 이거 아, 아 잠시만. 떨리는데?
어?
오, 저기 보이네.
여기!
기둥 살짝 아쉽긴 한데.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너, 너 거 들고 와야 돼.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친구가 여기 살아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어요.
어? 아니, 그게 다른.
저는 파리지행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요. We're in Paris! <laughs> 미쳤어요, 미쳤어. 와. 아니, 제가 지금 알았는데 시차가 있었어요. 런던은 일곱 시인데 지금 여덟 시입니다. 뭔가 시간이 너무 확 갔다고 생각했는데.
그치, 여기 오픈런 해야지. 여기 근데 근처에 뭐 많아서 이게 먹으라고 보낸 거긴 한데.
자리가 없어서 다른 데로 가고 있어요.
너무 좋다.
Beer by bottle. 나는 원하는 대로. 같은 거 알려주면 거기서만 사 먹을 것 같아.
Who wants to try?
이건 그냥 나오는 음, 첫 달팽이.
그냥 아마 complimentary.
Thank you. 완전 French인데? 좋은데?
엄청 특별하거나 그러지 않더라.
응.
Yeah, 맛있게.
이게 오리?
Duck breast.
맛있겠다.
샐러드 못 먹고 뭐 야채 좀 먹어요.
영국에서 뭐 먹었어요?
피스앤칩스 먹고 스콘 먹고 맛있을 가서 다 맛있었어.
No. 맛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
전 맛집을 잘 찾았어.
김딸 공유?
<laughs>
육식 인간이시잖아요. 그러면 뭔가 프랑스 육회죠.
저희 완전
불란서 육회.
맛있다.
달팽이 첫 도전.
파이츠 맛이 맛있어요.
맛있는데?
프랑스 사람이네, 프랑스 사람이야.
Cheers 어떻게 하지?
Salut.
우리는 사 일 만에 런던 마스터했잖아.
나 런던 이번 엔아이유.
원래 학교가 어디예요? 음.
아, 난 이거 무조건 간다. 부터 계획하던 프로젝트.
파리에선 케찹 안 먹나?
이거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잘 어울릴걸요? 잘 드시네요? <laughs> 조금 먹었는데 없어졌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야경 예쁘겠다.
몇 군데 가다 보니까 예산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알지만 프랑스 온 게 좋은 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정도는 가보는 거 저는 완전 추천. 그거를 진짜 좋아해서 그것 때문에 온 거니까.
여기도 좋은 데 아니에요?
그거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한정식집 같은 느낌? 어? 아니 뱉으면 돼, 못 마셔. 그냥 맛 보려고 뱉은 거. 이거 아니.
And after for the Saint-Aubin.
메시. 망원경 들고 가서 걸어가면서 마시다가 어, 그렇다 걸어요.
어... Merci.
오케이.
음, 맛있다. 샴페인도 와인인가?
스페인 와인이지. 와인이라는 건 큰 카테고리고 보르도 와인이라는 게 프랑스 보르도 지역의 와인 있고 샴페인 지역의 와인.
음, 샴페인.
So Les Châtaigniers is six, and uh, Les Frionnes is.
좋네요. 파리의 첫날 밤. <laughs> 돌려 돌려.
오, 술이 직효약이구만. 좋은 여행을 만드는 데는 술이 최고야.
그건 맞아.
취한 상태로 에펠탑 보면 굉장히 아름다울 수 있어. 그리고 내일 아침에 딱 쌀국수 먹고 그리고 전시 같은 건 좀 보다가.
와, 미쳤다. 와, 와, 진짜 미쳤다. 잠깐만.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기대 안 했는데 이럴 줄 몰랐어. <laughs> 야, 진짜 말 안 돼. 진짜 말 안 돼. <laughs> 왜 에펠탑에서 털리는지 알겠어. 약간 넋을 놓게 되네. 와, 미쳤다. 진짜 예쁜데? 진짜 웅장해. 지금 밤 열두 시 가까이 됐는데 엄청 많아요. 근데 너무 예쁘다. 와, 비디오에서 많이 봐서 감 없을 줄 알았는데 와우. 파리 첫날부터 너무 에펠탑을 봐버렸어. I'm spoiled.
야, 이거 그거 말고 이거.
아, 이거야? <laughs> 야, 진짜 미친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말, 말 안 돼, 진짜. 지금 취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진짜, 진짜 예뻐요. 열두 시에 오 분 있으면은 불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한다고 하거든요. 진짜 예쁘긴 하다, 근데. 파리 인정. 파리 인정. 런던은 솔직히 상상했던 그 이미지인데 파리는 기대 이상. 미쳤어. 진짜 미쳤어요. 이러고 이제 다 털리는 건가?
아름다운 밤이네요. 파리 진짜 로맨틱한 도시다. 다 예뻐. 어떡해? 어떻게 이래? 아니, 파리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거 보고 살아. 갑자기 억울. 저 조금 취한 것 같아요. 와인도 취하네. 이제 숙소 들어가서 얼른 기절할게요. 걸어서 십오 분이면 가가지고. 열두 시에 불빛이 켜질지 십 초 남았어요. Day two 밥 먹으러 갑니다. 에펠탑. 이제 와인을 맛있게 먹고 지금 몇 시죠?
한 시 오십오 분.
한 시 오십오 분. 여유롭게 <laughs> 나왔습니다. This outfit top from 이경.
Vous pouvez choisir.
왜 우리 왜, 왜 찍어?
뭐라는지 알아주시.
리모나타? 이게 레모네이드인가 봐요.
음, 맛있어.
마르게리타랑 트러플 크림 파스타 시켰어요.
어떡해? It's a pepper, right?
Yeah.
아, thank you.
음,
또 가서 이탈리아 나폴리 피자도 먹어야 돼. 어, 맞아.
스근하게 계획 짜고. 현재 시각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드디어 나왔어요. 진짜 낮잠 거하게 자고. 이제 처음으로 지하철을 타러 가는데 건너자 건너자. 여기구나. 메트로 교통카드를 만들어야 돼요. 응? 스트레이키즈다. 오. 나비고. 어, 그냥 단일 티켓으로 구매를 합니다. 네 개를 해놓을까? 어차피 리턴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첫 나비고 넣는 건가? 응? 왜 안, 뭐지? 왜 안 되지? 파리 지하철 몽마르트 언덕에 갑니다. 내렸습니다. 지하철에 계단 진짜 많아요. 사랑해벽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사랑해.
Square strawberry.
Can we do one, one?
Yes, for sure.
<laughs>
Melon and mango. You have speculoos with cinnamon? No. I can translate for you if you need.
Oh, can we try salted caramel? Something else? Raspberry? Thank you.
Try something.
Mm. <laughs> We'll do one raspberry and tiramisu.
라즈베리도 맛있어. 티라미수 맛 안 봐도 돼?
Merci.
나 단 거 먹고
We'll do raspberry and then chocolate.
Cup in the cone.
아, cup please.
답장 나와. 무엇이었어?
너무 좋아요, 이 거리. 몽마르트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
Merci.
<laughs> 너무 취해가지고 계산 안 하고 갈 뻔.
올라가야 하는 듯?
미쳤어. 사방이 예쁘네. 대박.
피엔와이.
오늘도 에펠탑을 보는구나. 패시라는 역에 와가지고 에펠탑. <gasps> 와, 진짜 명소다. 일 일 일 에펠탑. 오! 어? 지금 열두 시야?
열두 시야.
다 왔어.
찐텐 담겼네.
<laughs>
Aspetta, stanno chiamando anche questi altri.
I'm in Paris. 열두 시여가지고 반짝거려요. 에펠탑이 열두 시에 딱 반짝반짝하고 오 분 뒤에 꺼지더라고요. 아예 이거 몰랐어. 아름다운 밤이에요. 사랑에 빠졌어요. 파리가 진짜 짱이다. 너무 예뻐. 다 예뻐. 어떡해? 사방이 다 예뻐. 내일은 진짜 열심히 다닐 겁니다. 루브르 가고. 일 차 끝.
날씨가 다행히 맑아요. 개선문을 가겠습니다.
개선문 진짜 커요. 완전 웅장해. 비 온다. <laughs> 안 가져왔는데. 야, 일단 밥 먹으러 가자. 뛰어.
거리가 너무 예뻐요.
루이비통도 있고 명품 거리인가 봐요.
프렌치 토스트랑 Turkish egg 시켰어요.
음.
음, 나 honey bread 먹었을 때. 음, 카페 변해. 안 단 그 마차. 이게 상큼해. 커피도 진짜 좋대. 그렇다며 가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아서 문제야. 여긴데. 음. 그거부터 시작이래요. 나도 이번엔 조금 즐겼나? 이번에 짐 싸기도 되게 수월했어.
브랜드
<laughs> Shout out 브랜든. 튈리히가든 날씨가 또 좋아졌어요. 날씨 너무 좋아요. 평화롭다. 귀엽네.
아, 진짜 겁도 없어.
실제로 보니 어떠신가요?
별로 감흥 없어요.
하나 시켰으면은 사진 찍어줘야
그때 흑백으로 했었어.
흑백 할
뭐야? 왜 안 잘라줘? 알아서 잘라야 되나 봐.
맛있다. 커피. 응, 커피 필요해.
Um, iced tea. Ice coffee, yeah.
Merci. 음, good. 우유를 같이 줍니다. 필요해요. 음.
뭐, 뭐,
이게 내일까지 써야 되는데 오늘까지 보내놓고 내일.
조졌네. 없잖아. 한강 한강.
센강 왔어요.
여기는.
아, 미쳤다. 미쳤다. 진짜 낭만이다, 파리. 오늘은 파리 마지막 날. 일단 우동을 먹으러 갑니다. 친구가 추천해준 사누키야. 붓카케 오로시 우동이랑 템푸라. 음? 파리 일 등. 먹어봐. 날씨와 너무 잘 어울려. 웨이팅했다.
Thank you. You too. 이거거든. 오늘은 벌써 파리의 마지막 밤입니다. 숙소에서 열 시까지 쉬다가 <laughs> 아쉬워가지고 에펠탑 보러 가고 있어요. 진짜 일일 일 에펠탑을 사 일 동안 하고 있습니다. 사진은 제대로 못 찍어가지고 사진 찍으려고 이경이 옷 뺏어 입고 가고 있어요.
찐 달팽이였어.
예! 어, 잠깐만. <laughs> 이제 딱 열두 시 오 분이 돼가지고 에펠탑에 불이 꺼졌어요. 파리 너무 좋았다. 저는 파리를 사실 기대를 안 했고 너무 그 위험한 그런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무서웠는데 전혀 소매치기 이런 위험은 못 느꼈어요. 니하오 소리를 조금 듣긴 했는데 뭐 그런 바보들은 어디 가나 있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파리. 오늘 너무 비가 많이 왔어서 원래 가려던 곳들을 못 가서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진짜 너무 낭만의 도시인 것 인정. 너무 좋았어요. 이제 내일 아침에 저희는 스위스로 이동을 합니다. 스위스도 전 사실 너무 기대가 되는데 아마 맥주 한잔 하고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Goodbye, Paris. <laughs>
Sujet, sur le fait qu'il faut arrêter de poser la question de pourquoi
All this area, choose all this area.